구약 성경 이야기를 좀 먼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죄악의 도시, 죄악을 지을 뿐만 아니라 그 죄악을 생산해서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그 죄를 전염시키려고 하는 소돔과 고모라 성을 심판하기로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 천사를 보내서 그곳에 아브라함의 조카 믿음의 사람 롯을 구원하기로 두 천사를 보내게 됩니다. 이제 두 천사가 그곳에 소돔 성에 와서 롯을 만나서 하시는 말씀이, 이 성에 롯, 네가 살고 있었던 그동안 살았던 이 성 안에 너랑 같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고 구원을 받아야 될 사람이 있으면 말해라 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이 롯은 같이 구원받을 사람을 찾지 못합니다. 네. 비록 롯이 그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기본적인 믿음을 가지고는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자기의 믿음을 지키는 것까지는 됐는데, 하나님의 관심이 있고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여 내신 것을 보면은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만한 그런 믿음은 가지고 있었는데, 롯은 그 믿음을 가지고 소돔성에 있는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믿게 만드는 이 역할은 하지 못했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롯에게는 두 딸이 있었습니다. 두 딸이 있었는데 두 딸은 결혼을 아직 결혼식은 하지 않고 결혼을 하기로 약혼한 약혼자들이 있었어요. 이제 사위가 될 사람들이 있었죠. 이 롯이 이 천사의 말을 듣고 두 사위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성의 죄악을 보시고 심판하신다고 한다. 그러니까 이보게들 사위 될 사람을 보고 이보게 우리랑 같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도망가세. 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이 도시에서 우리 빠져나가세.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줬는데 너희들 같이 나랑 같이 나가자 라고 합니다. 그때 이 롯의 사위가 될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창세기 19장 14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어떻게 여겼다고요?
농담으로
농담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에이, 무슨 소리? 하나님이 어디 있다고? 아, 하나님이 무슨 우리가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곳을 무슨 심판을 한다고? 아유, 저 장인어른 될 사람 참 이상한 사람이네. 농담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이 장면의 여러 가지 면에서 정말 안타깝고 슬픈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 이 시대를 이렇게 표현해주는 부분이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롯이 사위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했을 때 그들은 롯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진지하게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들었다고요? 농담으로 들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롯이 그동안에 소돔성에서 열심히는 살았을지 모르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롯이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 하나님을 좀 믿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의 영향력을 아무것도 주지 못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주지 못했다는 거예요. 먼저 믿는 우리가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보여주지 못하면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진실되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다른 사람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사랑할 마음을 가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데, 교회 다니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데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아니요. 우리가 정말 때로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줄 알 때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을 함부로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먼저 믿는 우리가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우리가 먼저 보여주고 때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런 신앙의 모습도 우리가 먼저 보여줄 줄 알아요. 제가 고향 친구들은 거의 이제 소식이 대부분 다 끊겼습니다. 그런데 어쩌다 한 번씩 전화 오는 고향 친구가 한 명 있어요. 교회 집사님이에요. 교회 집사님인데 술을 얼마나 마시는지 몰라요. 그리고 아주 말이 거칠어요. 가끔씩 저에게 어쩌다 한 번씩 전화가 와요. 전화가 오면은 목사인 저에게도 말을 막 함부로 막 해요. 어쩌다 우리 고향 중학교 동창들 모임이 있으면 저에게 전화가 와요. 야, 우리 동창들 친구들 모이는데 와라. 토요일 날 저녁에 모인대. 나 못 가. 너 나 목사인 거 알잖아. 주일 준비해야 되고 주일 직전에 내가 어딜 가? 못 가. 그랬더니 막 말을 함부로 하는 거예요. 네. 목사라고 못 오냐? 네.
그 친구가 저에게 함부로 할 이유가 없어요. 네. 뭐 학교 다닐 때 뭐 아주 많이 친했던 친구도 아니고, 뭐 그동안 자주 만나가지고 이렇게 편해진 친구도 아니고, 그런데 왜 그 친구가 목사인 저에게, 친구인 저에게 이렇게 말을 쉽게 하고 함부로 하는가를 제가 알아요. 야, 왜 토요일날 못 와? 우리 형님은 목사님인데 토요일 모임에 다 오더만. 이거예요. 이 친구의 형님 두 분이 목사님이세요. 한 분은 미국에서 목회하고 계시고, 한 분은, 두 분 다 미국에서 목회를 시작을 하셨는데, 예, 한 분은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고 한 분은 미국에서 지금 목회를 하고 있어요. 아, 우리 형님들은 토요일 모임에 다 오던데 뭐. 야, 형님들이 나보고 교회 나가라고, 교회 열심히 좀 나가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나 형님들한테 깽판 났어. 나한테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형님들 이제는 아예 나한테 교회 나가는 소리도 안 해. 믿는 사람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는 다른 사람에게 참 중요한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을 함부로 얘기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돼요. 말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이 그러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모습도 좀 보여주고, 하나님을 정말 진실되게 사랑하는 모습도 좀 보여주고 그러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또 하나 안타까운 것은요, 이 롯의 이야기 속에서 또 하나 안타까운 것은, 네, 소돔과 고모라 성의 사람들이 롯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가 왔어요. 하나님의 사자가 친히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이곳에 임한다라고 선포를 했어요. 그런데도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자들을 끌어내서 행패를 부리고, 예, 안 믿겠다는 거예요. 죄악으로 완전히 영혼이 뒤덮여버린 이 영혼들은 아무리 롯이 전해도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전해도 안 먹히더라는 겁니다. 소용없더라는 거예요. 네, 그들에게 더 이상 복음은 들어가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가 그래요. 우리 옛날에는 참 전도하면 복음이 잘 들어갔어요. 그죠? 옛날에는 참 그랬어요. 전도하기가 쉬웠어요. 네? 제가 필리핀에 꽤 몇 해 전에 가서 그 필리핀 완전 원주민들, 예, 아주 산속으로 한 30분, 40분을 걸어가면은 집이 한두 채 이렇게 있는데 거기서 살아요. 아이들이 막 그냥 꼬질꼬질하게 이러고 살고 있고, 예, 옷도 안 입고 더운 나라니까 옷도 안 입고 그냥 그러고 쫓아다니고 이런 아이들을 만나요.
가서 복음을 전하면요, 세상에 얼마나 순수하게 받아들이는지 몰라요. 예, 차근차근 예수님 이야기를 하면요, 받아들여요. 아, 참 순수하다. 그런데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 복음 전하기가 그렇게 어려워요. 어디 안 믿는 사람 좀 예수님 믿으세요. 교회 나오세요. 아, 정말 그냥 충청도식으로 그냥 그려유 하고 말아버리면 참 감사한 거예요. 아주 예, 욕을 합니다. 나한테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아주 대놓고 그냥 예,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참 복음이 들어가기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 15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이 성경에서 많은 사람을 데리고 오는 발이여라고 했어요? 아니에요. 예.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다니는 그 발이여라고 했어요. 예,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우리가 꼭 많은 사람을 데리고 와야 복되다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열심히 누구에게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복되다라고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는 자꾸 복음을 전해야 돼요. 예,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데 한 명도 못 데려올 수도 있어요. 예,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해졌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한다고 다 전도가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러나 우리는 전해야 합니다. 자꾸 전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예수 믿으세요. 기도하고 교회 나오세요. 성령님이 하십니다. 우리는 어디까지? 기도하고 전하는 것까지. 멱살 잡고 데리고 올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하고 전하는 것까지. 그러면 복되도다라고 하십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그 발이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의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거 맞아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천국 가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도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기 위해서 하는 신앙생활도 맞아요. 전부 다예요? 아닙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도 신앙생활해야 됩니다. 참 중요한 한 부분이에요.
교회 왜 나와요? 라고 하면 우리는 몇 가지 교회 다니는 예수님을 믿는 이유를 꺼내놓을 수 있지만, 나 전도하기 위해서요, 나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걸 교회 다니는 이유에 꺼내놓는 사람은 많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정말 이 교회 다니는 이유 중에 예수님을 더 열심히 잘 믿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는 오늘 되찾아야 돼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아멘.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이 누구에게 보이기 위한 신앙생활은 물론 아닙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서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예, 그러니까 꼭 뭐 누구에게 보이기 위해서 신앙생활 할 필요는 없는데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서 부족함이 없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누군가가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고 하나님을 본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의 신앙생활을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신앙생활은 아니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은 누구에겐가 보여지고 있다. 이건 알아야 돼요. 아멘? 예. 그래서 오늘 본문 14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조금 옮겨왔어요. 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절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14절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들이 믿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부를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또 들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맞아요. 선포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먼저 믿는 우리가 하나님을 보여주고 믿음을 보여주고 복음을 선포하고 그래야 될 것 아니냐.
아멘. 아멘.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안 믿는 사람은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아직 안 믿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직접 몰라요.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 보고 아는 거예요. 에이, 저 사람 보니까 하나님 별것 아니네, 이럴 수도 있고요. 아, 저 사람 보니까 나도 좀 예수님 믿고 싶어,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안 믿는 사람에게는 우리에게 달렸어요. 이미 제일전원교회 신앙생활 잘하는 우리 주일 오후 예배 드리는 분들에게는, 네, 누구 보고 믿어요, 여러분? 아직도 누구 때문에 교회 다니는 사람 혹시 계세요? <laughs> 빨리 예수님 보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목사 보고 다니고 아무개 누구 보고 다니고 누구 때문에 안 나오고 누구 때문에 나오고, 우리 그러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아직 안 믿는 사람은 우리 보고 예수님 알고, 우리 보고 믿음이 뭔지 알고.
우리 보고 하나님이 좋은지 안 좋은지, 예수님이 좋은지 안 좋은지 우리를 보고 그 사람들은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기 자신을 위한 신앙생활도 되어야 되지만 동시에 다른 사람들을 위한 신앙생활도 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신앙생활을 엉망으로 하게 되면 다른 영혼들이요, 우리가 나는 그 사람에게 한 번도 교회 나오지 마, 예수 믿지 마, 이 소리를 안 했지만 그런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 엉망으로 하면 예수 믿지 마, 예수 믿어봤자 별 소용없어, 이런 거나 똑같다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이 내 모습이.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고 행복하고 정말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우리가 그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교회 나와 예수 믿어 이렇게 하지 않아도 예수 믿으면 참 좋거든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의 모습은 지금 어떠한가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항상 복음 전도자로서의 신앙생활이 되어져야 됩니다.
아멘.
기본인 거예요. 예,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것도, 내가 천국 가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것도, 내가 복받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것도 전부 내가 보여주기 위한 것은 아니지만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모습들이 우리 안 믿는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우리 제일전원교회 성도님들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복음 전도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약속이 담겨져 있어요. 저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복음 전도자의 삶에 주어진 약속의 말씀들이, 와, 이 말씀들을 가지고 내가 다르게 전하지는 않았는가 싶을 정도로 복음 전도에 이만한 하나님의 은혜가 약속되어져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새삼스럽게 말씀 준비하면서 깨달았어요. 우리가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아멘.
아멘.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제자 삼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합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네, 우리가 찬송할 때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노골적으로 내가 너희와 함께 할게 라고 약속한 말씀 속에 뭐가 있냐면은 너희들이 복음 전하여 제자 삼을 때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을 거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어떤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함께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힘도 주시고요, 지혜도 주시고요, 축복도 주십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한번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보십시오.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주님께서 권능을 더하여 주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기도하면 성령님의 권능이 우리들에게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한 거예요. 우리 많은 믿는 사람들이 능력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좋아하죠. 능력은 그러면 어떻게 받아요? 능력 좋아하는데 그 능력을 어떻게 받아요? 에이, 모른 척하고 계시지만 다 속으로 알고 계시면서 기도원 가려고 하잖아요. 유명한 부흥 강사님 막 찾아가려고 하잖아요. 이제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그러실 필요가 없고요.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복음을 전하여 영혼을 구원할 때 성령님의 권능이 우리들에게 임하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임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능력 중에서 복음의 능력이 가장 강력한 능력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왠 줄 아세요? 자, 우리가 세상에서 능력, 뭐 별의별 능력 많다고 하지만 무슨 능력이 제일 큰 능력일 것 같으세요? 죽은 사람 살리는 능력 어떠세요? 최고입니다. 그렇죠? 뭐 별끝 병 고치는 능력, 기적 행하는 능력, 돈 버는 능력 다 있겠지만 죽은 사람을 살리는 능력보다 더 큰 능력이 어디 있겠어요? 복음은 죽을 자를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 로마서 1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복음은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이 있어서 능력이기도 하지만 내가 이 복음을 믿을 때 그게 진짜 능력인 거예요. 뭐 꼭 무슨 표적을 행해서 능력이 있다. 불안해요. 불안해요. 예, 여러분, 정말 진정한 능력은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을 믿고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능력이 가장 큰 능력입니다. 그래서 전도의 현장에는 그 능력이 나타날 것도 약속을 해주셨어요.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복음을 믿고 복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런 능력의 역사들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예, 각 시대마다요, 은사주의자들이 능력을 참 많이 구해요. 한 시대에는 르네상스가 오기 전까지만 해도요, 우리 기독교에는 실제적으로 많은 능력의 역사들이 교회 안에 수도원 속에 일어났었어요. 예, 이 르네상스가 이제 오면서 문화와 과학과 이런 것들이 확 살아나면서 이제는 뭐 능력 필요 없어지고 이렇게 되어진 것이죠. 우리 기독교가 그렇게 그 르네상스의 영향에 손해를 본 거예요. 원래는 그 시대 이전까지는 교회 안에 정말 병든 사람이 있으면 무조건 목사님에게 와서 기도해달라고 그랬었어요. 그리고 손 얹으면 역사가 일어나고 그랬었어요. 이제는 그걸 안 믿으려고 그래요. 교회 안에 그런 일들이, 그런 사역들을 하려고 그러면은 아주 비소려고 그래요. 지금 이 시대에 뭐 그렇게 교회 안에서 치유가 일어난다고 그래? 하나님의 능력을 교회 안에서 막 내쫓아버리려고 하고 있어요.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각 시대마다 이런 능력의 역사들이 나타났는데 또 문제는 뭐냐면 그런 것을 행하는 사람들이 또 변질이 돼요. 변질이 돼요. 잘못돼요. 그걸 갖고 자기 유명해지려고 하고 이런 현상들이 생겨나게 됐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복음 없이 능력만을 구했기 때문에 그래요. 복음 없이 능력만 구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진짜 복음을 위해서 능력을 구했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있었어요. 모라비안 교도들입니다. 이 모라비안 교도들은 그 감리교의 창시자 이름이 뭐죠? 존 웨슬레이죠. 이 웨슬레가 영국에서 신대륙, 지금으로 말하면 미국이죠. 이 신대륙에 복음을 전하러 가겠다고 배를 탔어요. 그 배를 탔는데 풍랑이 일어났어요. 풍랑이 일어나가지고 이제 배가 곧 뒤집힐 것만 같은 상황에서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고 울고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요한 웨슬레도 존 웨슬레도 어찌할 줄 몰라서 당황스러워서 하나님, 제가 복음을 들고 가는데 정말 이런 일을 만나갖고 안절부절하고 있는데 어디선가 찬송 소리가 들린 거예요. 그래서 존 웨슬레 목사님이 그 찬송 소리를 따라갔더니 한 무리들이 그 배에 둘러앉아서 손을 잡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막 비명을 지르는 사람들에게 가서 도닥거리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이 풍랑이 곧 잔잔해질 것입니다 하고 위로해주고 굳은 일 다 그 배 안에서 굳은 일 도맡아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 웨슬레가 도대체 저들은 누구야? 내가 목사인데 내가 복음을 들고 이렇게 신대륙으로 가고 있는데 세상에 나도 지금 두려워서 떨고 있는데 찬송도 안 나오고 기도도 안 나오고 나도 지금 이러고 있는데 도대체 저들은 누군가? 평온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아니 도대체 저 사람들은 누구야 하고 가서 그들에게 알아봤더니 모라비안 교도들이었어요. 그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부르짖어 기도하자 풍랑이 순식간에 잔잔해졌어요.
아멘.
이 모라비안 교도들은요, 기적을 위한 기적을 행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모라비안 교도 그러면 가장 그들에게 붙는 표지가 뭐냐 하면은 복음 전도자예요.
맞아요.
이 우리 기독교 역사 속에서 정말 복음 전파를 위해서 희생적으로 사역을 했던 신앙단체가 모라비안 교도들입니다. 가장 복음을 열정적으로, 그들의 모임은 오로지 복음 전파가 주된 목적이었어요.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가지고요, 얼마나 많은, 미국 시카고에 가면은, 노스캐롤라이나에 가면은 모라비안 교도들이 인디언들 전도하러 왔다가 머물렀던 곳에 폭포가, 조그마한 폭포가 하나 있어요. 모라비안 교도들이 거기에서 미국 전역에 가뭄이 들어가지고 모든 곳에 물이 다 말라버렸어요. 마실 물이 없어졌어요. 그때 이 모라비안 교도들이 그곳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여 그 모라비안 폭포, 모라비안 폴스가 마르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 능력이 능력을 위한 능력이 아니었어요. 그 모라비안 교도들은 그곳에서도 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랬더니 그들에게 능력을 부어줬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선교위원회 헌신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복음 전도자의 삶에 주어진 약속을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축복 주세요. 이것도 괜찮아요. 능력 주세요. 이것도 괜찮아요.
하나님은 그 기도도 받으세요. 그렇지만 우리가 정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더 귀한 은혜와 축복과 능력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헌신 예배를 통해서 우리 제일전원교회 성도님들 그런 삶을 우리 가까운 곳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족 중에, 여러분 이웃 중에 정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님 믿으세요. 네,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우리 제일전원교회가 이따가 우리 말씀 마치고 우리 사회자가 또 잠깐 소개를 할 것입니다만은 우리 제일전원교회가 앞으로 이 선교를 위해서 더 많이 헌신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제일전원교회에서도 한 분 선교사님을 전담해서 파송할 수 있는 그런 교회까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선교위원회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믿음의 비전을 이렇게 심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귀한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더 복음전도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제일전원교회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우리 제일전원교회에서 이렇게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는 예배를 드릴 때 온 성도들이 함께하는 헌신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인 복음전도와 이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는 제일전원교회를, 제일전원교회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